어, 부동산. 네.
아, 예.
네, 그거 아직 안 하셨죠, 대표님?
아, 예. 네, 잠깐만요. 도장 잠깐 멈출게요. 네.
어, 어, 왜요, 대표님?
부동산인데, 아,
네.
네.
대표님 가시죠.
아, 아, 준비돼. 아, 네.
네, 준비 다 됐습니다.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네네. 아, 어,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매수 대표님.
아, 네.
네, 매도 대표님이시고요. 대표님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어, 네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어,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유튜브 매도남이라고 어, 보셨구나.
아, 아, 매도남. 아, 어, 좀 이렇게 봤어요. 빌딩부부 거 보다가 옆, 옆에 이렇게
네네네.
아,
떠가지고, 예, 어, 봤어요. 오늘 실물이 훨씬 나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좋은 물건 잘 매입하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오늘 이제 빌딩 부부와 매도남이 또 이렇게 같이 계약하기가 어렵습니다.
네네.
지금 이제 유명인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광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양쪽 다 지금 매매계약서 다 최종 확인하셨으니까 도장 주시면은 날인하겠습니다.
네네. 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도장 찍는 게 좀 오래 걸리니까 두 분 편하게 궁금하신 거 말씀 나누시면.
어, 네.
예.
금액을 너무 좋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팔십억에 또 제안도 받으시고 많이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이거 원래 엄청 안 팔려고 하다가, 예, 지금 좀 자금이 좀 급한 사정이 있어서 파는 건데, 예, 그쪽에 호재가 너무 많아, 많아서, 예, 더 오를 겁니다.
아, 아, 네. 아, 아, 네.
예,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아쉬워하셨어요, 대표님.
아,
네, 큰 결정하신 거고, 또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되게 그 여기를 또 직접 쓰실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또 이쁘게 잘 가꾸실 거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또 좀 사정 풀리면은 또 좋은 건물 매입하시면 되니까 제가 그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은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아, 그럼 지금 이 물건을 파시고 그 바로 다른 건물을 사시는 거는 아니신 상태?
어, 뭐 그건 열려 있으시다고 말씀 주셔서 이제 급매 나오면은 또 추가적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아, 네. 아,
네.
혹시 뭐 건물 뭐 이렇게 그 가지고 계시면서 뭐 특, 특이사항 같은 거는 없, 없으셨을까요?
뭐 워낙 잘 지어 놓으셔가지고.
저희가 잘 관리를 해서,
네.
어, 네.
네, 뭐 딱히 지금 뭐 누수나 이런 건 딱히 없고 지금 너무나 관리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더 아쉬운 점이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 대표님, 저희가 잔금 전에 건물 내부는 한번 볼 거예요.
네.
이제 왜냐면 지금 이제 사업으로 쓰셨기 때문에 지금 이제 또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뭐 동파도 있을 수 있고 또 누수가 원래 사람이 조금 안 쓰면은 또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전에 중개대상물 확인서 잘 작성해 주셨지만 저희가 내부 한번 잔금 전에 꼼꼼히 한번 보고, 그래서 잔금 전에 발생한 하자는 조금 수리를 한번 해주셔야 되고, 잔금 후에는 저희가 어차피 인테리어를 할 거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하자는 못 해요.
네네.
하자 담보는 책임을 전가할 수 없어서 그 전에 좀 꼼꼼히 저희가 중간에서 보겠습니다.
아, 네네. 아,
네.
네.
어, 부동산.
부동산.
아, 부동산인데. 잠깐만.
아, 예.
아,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희 청담동에 있는 부동산인데요.
네.
아, 네. 혹시 그 대표님 가지고 계신 신사동 건물, 그거 칠십억에 그때 매각 진행하신다고 하셨는데 계속 진행 중이시죠?
네. 아, 칠십억이요?
저희, 네, 그때 칠십억으로 말씀해 주셔서 저희 손님분 지금 생겨서 바로 붙여보려고 연락드렸거든요.
아, 그 칠십억. 아,
네, 그거 아직 안 하셨죠, 대표님?
아, 지금, 아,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전화를 드릴게요.
네.
<laughs>
아, 계약하셨어요, 혹시 대표님? 아니시죠? 저희 정말 하실 분 계셔가지고 바로 계약금, 네, 계약금 바로 쏘고 싶다고 하셔서 전화 드린 거라.
아실 분 있어요, 진짜? 아, 제가 이, 어, 한 오 분만 있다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오 분 뒤에 바로 주세요, 대표님.
예.
네.
네, 잠깐만요. 도장 잠깐 멈출게요. 네.
어, 어, 왜요, 대표님?
부동산인데, 아, 저 따, 다른 쪽에서 지금 칠십억이 좀 제한이 들어와가지고.
네.
아, 저희는 또 중도금도 하고 저희가 그 그래서 조건이 다 맞춰져서 지금 도장을 찍고 있는 중인데 칠십억.
아, 갑자기 또 좋은 조건이 들어와가지고.
아,
대표님, 근데 이게 그 칠십억에 바로 계약을 쓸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은 그쪽 부동산에 단순하게 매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화를 한 건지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이게 지금 좀 시간이 좀 어, 그래도 한 두 달 정도는 어쨌든 검토를 했었었는데 갑자기 뭐 칠십억의 제한이 들어온 거는 뭔가 뭐 바로 계약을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방금 연락 온 그쪽 부동산하고 뭐 연락을 취하셔가지고 지금 당장 계약을 쓸 수 있냐 그러면 그렇게 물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음, 일단 그 사겠다고 일단 했는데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대표님.
네.
저희가 정말 칠십억의 손님이 있다 라고 좀 대표님 지금 뭐 삼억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대표님 가서 계약 쓰시는 게 맞습니다. 저희 손님께 너무 죄송하지만, 하지만 저희 더 좋은 물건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칠십억에 지금 제한두는 그 손님이 없을 수도 있고, 또 그 조건에서 또 디테일하게 조건을 하다 보면 아닐 수도 있고, 저희처럼 막 중도금까지 되고 아닐 수도 있잖아요. 잔금이 길 수도 있고, 또 막상 자리에 갔을 때 가격을 깎아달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정말 칠십억에 다른 조건 없이 칠십억에 저희랑 뭐 잔금 일자랑 이런 것도 다 맞는 상태에서 하겠다라고 하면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근데 그 통화를 확실하게 지금 가계약금 넣을 수 있는지, 내가 지금 가면 오 분 이내에 계약자를 잡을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네, 그게 조금 힘들다 그러면 아, 대답에서 느껴지잖아요. 아까 좀 갑자기 더듬거린다든지, 아, 그건 좀 이런, 그러면 아닌 겁니다, 대표님. 그럼 쓰고 가시는 게 맞고요.
대표님이 그래서 한번 통화해 보시고 대표님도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도장은 찍지 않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예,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손님이라 칠십억이면 저희가 포기해야 돼요, 대표님. 음. 한번 통화 나눠보시죠.
어.
네, 알겠습니다.
그 우리 윤원재 팀장님이 같이 해서 확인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 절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화 한번. 보통 이렇게 확인 전화하려고 많이 그러는 경우도 많아서 바로 한번 전화해 보시면은 네.
네, 대표님.
예. 그 지금 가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지금 바로 가면 바로 계약 쓰고 계약금까지 다 붙일 수 있나요?
네. 네, 네. 아, 지금 바로요, 대표님?
네.
저희도 한번 말씀을 조금 드려봐. 일정 조율도 해야 되고 말씀을 드려봐야 돼서.
아니 저희는 지금 제가 지금 사실은 계약 쓰러 자리까지 왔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지금 현장이세요, 대표님?
네. 네.
아,
그래서 칠십억을 제안 주셔 가지고 제가 바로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바로 되면 글로 가고 안 된다고 하면 진짜 진짜 거짓말이면은 제가 그냥 예 안 하려고 합니다.
네. 아, 네네. 아, 저희 쪽 손님이 있는데 그분한테 일단 일, 이- 일정 조율도 해봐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손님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어요, 대, 있어요, 대표님.
거기 회사에 그러면 와 있어요, 안 있어요?
아, 회사에 지금 와 계시진 않고 제가 전화로 몇 번 저랑 조금 깊게 전화를 드렸던 분이라 하실 의사가 있으셔서 저희도 일단은 브리핑 나가고 연락을 드린 거거든요.
제가 그냥 여기서 쓸게요 그냥.
아, 아, 대표님 바로,
예. 예. 그렇게 네. 어 없으신 것 같은데 그냥 물건 확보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 아, 아니에요, 대표님. 사실은 칠십억으로 전달을 드리긴 했는데 가격 조정을 조금 요청을 사실 하셔서 알아보고 연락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끊은 상황이라.
아 그 근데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뭐 지금 바로 하실 수 있다고 했는데 말을 지금 돌리시는 거 보니까 좀 아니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아, 아니, 정말 하실 분 계셔가지고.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끊을게요. 네.
네, 가시죠. 네. 역시나 네, 그냥 전화한 것 같아요.
아, 그냥 확인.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런 사례가 되게 빈번해요. 그 보통 부동산 쪽에서 손님이 없는데 물건을 정말로 뭐 확보하기 위해서 제가 볼 때는 크게 그렇게 관심을 안 가지셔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저희가 지금 뭐 금액 물론 뭐 일억 정도가 조정되긴 했지만 중도금 조건도 우리가 좀 세게 넣었잖아요. 그리고 또 중도금 가지고 대표님 쪽 근저당도 상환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어쨌든 어 지금 기회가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진행하시죠, 그냥.
네, 그럼 도장 계속 날인할까요?
네네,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진행하시죠.
자, <clears throat> 도장 다 마무리됐고요. 여기 이제 다 넣어주세요. 네, 서류 하셨고.
어, 네.
네, 이 본 계약서고요. 음.
음.
그리고 대표님,
제가 확인한 거 들어가 있고요.
네.
이거 매매 계약서는 제가 넣어드릴게요.
대표님
음.
정말 다 들어있네. 확인했던 서류들 쫙 다 들어있고,
네네.
보시면은 등기부등본,
들어있고, 들어있고,
음, 네네.
보증대장, 보증대장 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서머를 병행할 거니까 잔금할 때 요거 그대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
계약서를 병행할 거니까 잔금할 때 요거 그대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아,
아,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닙니다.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네.
아, 대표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좋은 건물 너무 감사합니다. 아까.
잠깐의 이슈가 있기는 했지만 원래 이런 일은 되게 흔해요.
어,
많이 일어나고 어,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대표님이 또 되게 성향이 좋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많이 배려해 주시고 이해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대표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네.
아, 좋은 거래였습니다.
너무, 두 분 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